많이 이제 그렇게 이제 바뀌었죠. 처음에 이제 이 독도를 그릴 때만 해도 에, 주변 사람들이 그랬죠, 저한테. 어, 뭐 왜 독도냐? 독도가 뭐냐? 어, 말하자면 어느 화가로서 뭐 섬을 하나 그린다면 그 기왕이면 울릉도를 그려라. 어, 아니면 설악산을 그리든가. 뭐 사람도 살지 않는, 사람들 알지도 못하는, 뭐 새가 와서 진짜 똥만 싸고 가는 그런 무인도가 뭐라고 그걸 그리냐. 물론 저를 아껴서 하는 얘기들이죠. 근데 저는 이미 그때만 해도 이제 독도에 관한 자료를 이만큼 해갖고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한 거고, 그러니까 독도가 뭐 일본이 야금야금 해가지고 저거 뭐 어영부영 거기다 뭐 사람이 일, 기어 올라와가지고 점령이나 하고 뭐 그거 뭐 이랬다가는 뭐 정말 이제 또 우리 민족의 수난이 시작되는 그런 어떤 상징적이면서도 실제 그런 가치를 지닌 섬이라는 걸 저는 이제 알고 있었죠. 근데 어쨌든 주변에서는 이제 야, 뭐 독도 그린다고 누가 그걸 알아준다고 이제 그걸 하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했고, 뭐 어떤 사람은 그 좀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어, 참, 에, 참 보다 보다 별일 다 본다 그러는 거죠. 뭐 저런, 어, 그림을 그리느냐. 그것도 하나둘도 아니고 백 점을. 어떤 분들은 지금 이거 보시면서 그럴 거예요. 아, 저거 뭐 저 사람 뭔데 혼자 저렇게 독도화가라고 떠드냐, 뭐 이러는 분도 계실 텐데, 자세한 내용은 이제 누차 반복해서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요 아래 쭉 내려가서 제 유튜브 그 독, 뉴 독도화가 티비 개국방송이라는 걸 보시면, 예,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고, 어, 예, 여기저기서 같이 떠든다 이런 내용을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 저라고 왜 화가로서 참, 에, 피카소 같이 되고, 요새 뭐 그 그래피티, 뭐 뱅크시라는 그런 사람들처럼 그림 자체를 보면 뭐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어, 뭐 그런데 그게 왜 이렇게 그냥 뭐 몇백억 이렇게 되나 그런 생각이 참 없었겠습니까? 근데 에, 이것도 운명이고, 어, 그렇게 한 이십 년을 또, 어, 돌이켜보니까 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대로 가치가 있는 거고, 저는 저대로 또 이제 이렇게, 음, 어, 나름대로 뭐 대한민국이라는, 어, 뭐 한 구백삼십 번인가요? 우리 이 한반도가 외세로부터 침략을 받았다고 합니다. 외세로부터 이렇게 침략을 받았는데, 어, 지금 우리가 뭐 이렇게 이 땅에서 이렇게 살 수 있게 그나마 된 것은, 어, 제가 볼 때 그 조상님들이 거의 삼분의 일은 이 땅을 지키려고 돌아가시지 않았겠느냐. 뭐 이름도 없이, 어, 참 어느 산하에서 돌아가시는지 어느 바다에서 돌아가셨는지도 모르게 그 이 한참 손바닥만한 땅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지 않았나. 그러면 저도, 어, 이 땅에 태어난 사람으로서 밥값이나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어, 이 땅에서 참, 어, 먹고, 어, 살고 한 그거 해야 되지 않겠느냐. 물론 다른 분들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또 애국을 하시고 그러겠지만, 어, 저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지금 살아왔다는 거에 대해서, 어, 후회 없습니다. 아주 자랑스럽고 개인적으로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어, 화가로서 제가 시간이 좀 남으면, 이제 지금 나이가 이제 육십이 넘었으니까 이 지금 유튜브를 찍어서 남기는 이유도요. 이제 그 백 점을 그렸던 그냥 그림만 덜렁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도 그 이 그림 설명을 작가가 직접 이렇게 육성으로 하면서, 어, 그때 이 그림을 그릴 때, 아, 그 화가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구나 라는 걸 좀 알아주시라는 거 하고, 또 제가 그릴 때만 지금은, 지금도 아마 일본에 다케시마 화가가 없을 거예요. 어, 제가 이천사 년에 그리고 나니까, 음, 어, 우리나라에서도 처음이지만, 에, 독도를 그린 화가로서는, 어, 일본에서도 이제, 일본에 예를 들어서 다케시마 화가가 저보다 앞에 있었다 그러면 제가 그 뒤에 그려봤자 그거 뒷북치는 거 아닙니까? 창피하잖아요, 그거. 그래서 혼자 생각에는, 아, 옛날에 단원 김홍도라든가 뭐 서윤복, 어, 뭐 이런 여타, 여타 그 역사적인 그런 천재 화가들이 울릉도 옆에 점이라도 하나만 찍어놓은 독도를 그렸으면, 어, 참 좋았을 거를, 지금 뭐 외국에 나오는 그 지도라든가 이런 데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 걸로 우리는 그냥 아주 반가워서 우리 땅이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는 이제 그 화가로서 독도를 백 점을 그렸기 때문에, 에, 그림으로 일단 선점을 해서, 어, 후세에 물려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음, 아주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아, 일본은 뭐 다케시마 화가가 지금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음, 그렇다면 우리 후세가 제 그림 백 점을, 물론 훼손돼서 없는 것도 있고, 어, 어, 뭐 혼자 활동하다 보니까 좀 후원해 주시는 분들 드린 것도 있고 또 나름대로 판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 점은 다 남아있지 않지만 어쨌든 이런 기록으로 해가지고 우리 조상 중에 독도를 집요하게 그렸던 그런 독도 화가가 있었다는 사실 하나만 역사에 남아도 저는 제 몫을 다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음, 기분 좋습니다. 하여튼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인생에 시간이 좀 나면 어, 이제 왜 우리나라에는 항상 저도 불만이 그거였어요. 화가가 되다 보니까 뭐 그, 그때는 이제 피카소라든가 빈센트 반 고, 뭐, 뭐 모네라든가 뭐 서양 유럽의 이런 화가들, 유명 화가들을 보면 어우, 뭐 저분은 뭐 다른 사람인 줄 알았죠. 근데 이제 한평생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뭐 그들도 역시 화가고 어, 저도 화가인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우리나라는 그런 세계적인 화가가 나, 나오지 말라고 누가 뭐 법으로 정해, 정해놓은 것도 아니고 이제 우리 나라가 세계 탑 텐 안에 들어가는 어, 이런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제 그, 어, 노력해야 될 부분은 좋다 그러면 제가 이미 준비해놓은 그런 그림이 있거든요. 그런 그림을 좀 더 정리를 해서 어, 아주 세계적인 그런 어, 작품을 남기고 어, 이제 이 현상계를 떠나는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이제 독도를 일단 쭉 정리를 하고, 지금은 이제 뭐 제가 이렇게 혼자 뭐 서럽게 펄펄 뛰지 않아도 아, 많은 우리 젊은 분들, 어, 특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공삼공 세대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멋있게 이 독도를 즐겨주시고, 어, 수고해 주시기 때문에 이제 그들에게 이 바턴을 넘기고 저는 뭐 저는 좀 이렇게 상징적으로만 이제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어, 제 작품 활동을 이제 매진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어, 오늘의 이 작품의 주제는, 어, 백두산과 독도, 금강산, 어, 설악산 등등, 어, 하여튼 백, 백두산과 독도는 뼈다귀가 닮았다. 어, 뼈다귀. 그러니까, 에, 한 몸이라는 거죠. 에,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그렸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음, 에, 이게 뭐 좀 조명이 좋고 좀 이렇게 준비된 데서 이제 저도 이걸 찍고 싶은데요. 지금 아마 화면이 좀 우중충할 겁니다. 그러나 이런 기록을 남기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지, 뭐 이거 뭐 영상을 뭐 연출을 잘해서 뭐 멋지게 해서 뭐 이러고 이럴 역, 그럴 여건도 안 되지만, 아, 뭐 억지로 그렇게 하기도 좀 그래서 이렇게 늘 화면이 좀 우중충한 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 다음에 하여튼 또, 어, 다른 작품을 가지고 독도 화가의 두런두런, 어, 또 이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감사합니다.